서울시 은평구 신사이동 이백삼십칠 번지 일대는 밋밋한 행정상의 이름 대신 주민들은 이곳을 산새마을이라 부릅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마을학교를 운영하며 주민들이 직접 지은 이름으로 마을 뒤편을 지키고 있는 봉산과 그곳에 기대어 살아가는 수많은 새로부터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. 산새 마을에는 삼십 년 동안 쌓인 쓰레기로 뒤덮인 마을 공터가 있었습니다. 이천십이 년 초 주민들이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쓰레기를 치우기 시작했고 그 자리에 텃밭을 만들었습니다. 이곳은 이제 마을 공동 텃밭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버려진 공터를 살리며 공동체의 중요성을 일깨운 산새마을은 도시재생사업에 좋은 예가 되고 있습니다.